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르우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할렐루야! 월요일 아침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추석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번 명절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정이 더욱 하나가 되고 화합되는 시간들이 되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은 항상 좋을 수만은 없지만 항상 슬프고 우울하기만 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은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며 굴곡진 인생의 그래프를 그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한번 인생에서 행복했던 순간들을 한번 떠올려 보는 건 어떨까요? 아마도 개인마다 여러 가지 각자 다른 상황들이 있었을 테지만 인생의 큰 위기를 넘어간 후 고난과 시련을 잘 극복해낸 후에 맞이한 그 시간들이 기억에 남는 행복한 순간들이 아닐까요? 위기는 곧 기회가 됩니다. 때로 고난은 우리를 더욱 행복한 길로 인도하는 성장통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도 이러한 고난과 시련의 성장통을 겪으며 성장해 갑니다. 언제까지 어린아이의 신앙 가운데 머물러서는 안 될 것이기 때문이죠. 아프지만 그럼에도 그 시련 속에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순종하게 될 때 그 온전한 순종을 통해 하나님은 더욱 큰 은혜로 우리 가운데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자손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확인하여 주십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잘 보면 하나님께서 복에 대한 그의 약속을 확장시켜 주시고 계심을 알게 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께서 자손에 대한 약속을 해주시죠. 그런데 오늘 이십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다시 한번 그 약속을 확인시켜 주시면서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별과 같이 많아질 뿐만 아니라 그 후손들에게도 하나님의 복을 주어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며 그 후손들 또한 복의 통로가 될 것이라고 축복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면 하나님은 더 큰 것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적게 순종하고 적게 헌신하면서 더 크고 더 놀라운 복을 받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 다 쓰고 남은 건, 쓰고 남은 시간, 쓰고 남은 봉사를 하면서, 즉 형편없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면서도 나는 하나님께 내 도리와 충성을 다했다고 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말라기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가운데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하나님은요, 거짓된 헌신, 거짓된 섬김, 척하는 순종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온전한 믿음의 순종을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들을 위한 복을 언제나 준비하고 계시는 것이죠. 진정으로 지혜로운 자는요, 이러한 원리를 깨닫고 삶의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자인 줄 믿습니다. 잘 보십시오. 오늘 본문을 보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족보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참 생뚱맞을 이야기가 아닐 수 없죠. 그러나 성경의 단 일 점 일 획도 의미가 없는 말씀이 없다라는 것이죠. 나홀의 자녀들 중에 브두엘이라는 아들이 태어나게 되고 바로 그 브두엘에게서 리브가가 출생하게 됩니다. 이 리브가는 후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내가 되는 것이죠. 창세기를 시작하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그의 계획하심을 이루어 가셨던 것처럼 이제 그 아들 이삭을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후손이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이라는 약속을 이삭의 아내를 준비하심으로 이미 앞서 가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후에 이삭은 어머니 사라가 죽은 후에 깊은 상심에 빠져 있다가 바로 이 리브가를 통하여 비로소 위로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삭을 대신할 번제물을 준비하셨고 이삭의 아픔을 위로할 아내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보다 앞서가셔서 우리를 위해 가장 좋은 것들을 준비하여 주십니다. 그토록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이 복이다라는 너무나도 단순하고도 강력한 진리를 잊지 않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사단은 이 단순한 진리를 모호하게 만들고 의심하게 만들어서 우리를 이 진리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이죠. 사단은요, 단순한 순종이라는 것은 마치 구속되고 속박되어 자유가 없는 것으로 만들고자 하지만 바로 그곳에 참된 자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그분의 인도하심에 따라 참되고 풍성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생각을 멈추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대로만 순종하며 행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기대하고 소망하십시오. 그 놀라운 삶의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능력의 주님, 순종이 복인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나아갔듯이 이것저것 생각하며 의심하지 않고 온전한 순종으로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그 은혜에 붙잡혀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은 때론 나를 잠잠히 때론 나를 강하게 부르시네. 그 음성에 순종하여 한 걸음 주께 가네. 순종은 아름다우신 주님을 보게 하네. 순종은 길이 없던 곳에 길을 내게 하네. 순종은 주께 드리는 내 믿음의 고백. 순종은 제사보다 더 귀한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네. 그 음성이 나를 오늘도 걷게 하네. 주님은 때론 나를 잠잠히 때론 나를 강하게 부르시네. 그 음성에 순종하여 한 걸음 주께 가네. 순종은 아름다우신 주님을 보게 하네. 순종은 길이 없던 곳에 길을 내게 하네. 순종은 주께 드리는 내 믿음의 고백. 순종은 제사보다 더 귀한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네. 그 음성이 나를 오늘도 걷게 하네. 순종은 주께 드리는 내 믿음의 고백. 순종은 제사보다 더 귀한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네. 그 음성이 나를 오늘도 걷게 하네. 순종은 주께 드리는 내 믿음의 고백. 믿음의 고백. 순종은 제사보다 더 귀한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네. 그 음성이 나를 오늘도 걷게 하네. 그 음성 따라서 주님께 순종하네.